안녕하세요. 양봉, 벌, 벌집, 소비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소비 소충하고 석고병이 만발을 해가지고 굉장히 고생한 사연을 한 두 번 나눠서 올렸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물통에 포르말린 이 퍼센트 용액을 만들어 가지고 소비를 푹 담궈 놨습니다. 한 삼 일 동안 담궈 놨다가 내일 좀 꺼내 가지고 어, 다시 이제 물속에, 그냥 물속에 넣어서 포르말린 약효를 전부 뺀 다음에 벌통 안에 넣어 주어 가지고 그 결과는 내가 다음에 촬영해서 올린다고 그랬고 아직 결과는 안 나왔어요. 이거는 한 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십 일 전에 어, 석고병 약 비큐어, 비큐어액을 분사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비닐봉지에다 집어넣고 밀봉을 했던 소비예요. 자, 이렇게 약 십 일 정도, 어, 여기다 비큐어액을, 비큐어액 오 퍼센트 용액입니다. 비큐어 오 퍼센트 용액을 분사를 해주고 지금 비닐봉지에다 집어넣고 밀봉을 해놓고 한 십 일 정도 지난 상태예요. 결과는 이렇게 아주 실망스럽습니다. 어, 석고병이, 비큐어액은 석고병 약이니까 석고병이 사라졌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곰팡이가 쓸어가지고 벌집의 구멍도 더 작게 됐고요. 그 다음에 소비소충은 완전히 만발을 했고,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밀봉을 해서 고무줄로 묶어 놨는데 이 안에서 날파리인지 뭐 소비소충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날파리가 살아요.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이거 참 실망입니다. 이거 자, 이거 이게 지금 곰팡이가 어 그러니까 습기가 차니까 비큐어액은 소비소충, 아, 저, 저 석고병 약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거를 이제 한번 주정으로 소독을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주정으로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비큐어액으로 일단 했는데요. 소비를 버리기도 아깝고 일단은 이 소비소충이 막 완전히 만발을 했습니다. 지금 소비소충에 벌레는 안 보이지만 여기 이렇게 거미줄 같이 곰팡이 같이 솜 같이 생긴 거는 소비소충이거든요. 막 소비끼리 붙어 있어요. 너무 많이 만발을 해서. 어, 그래서 이제 비큐어액은 소비소충이나 기타 다른 데는 전혀 효과가 없다는 게 입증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곰팡이, 소비에 좀 곰팡이가 쓸어가지고 소비도 다 못 쓰게 생겼잖아요. 이거를 일단 일광욕을 시켰는데요. 이거를 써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아주 소비소충이 완전히 뭐 그냥 몇 곱절 늘어나 가지고 만발을 했고요. 지금 여기는 잘 안 보입니다만 그 아주 날파리, 아주 작은 날파리가 이 속에서 살아요. 아니, 그 비큐어액이 상당히 농약 냄새가 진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비어 고무줄로 꼭꼭 묶어서 밀봉을 해놨는데 어떻게 이런 그 날파리가 그 안에서 살는지 난 이해가 안 갑니다. 냄새는 아주 농약 냄새가 진동을 하지만 농약, 글쎄 농약 성분은 전혀 없는 것인지, 벌이 죽으면 안 되니까 이제 제조사에서도 벌이 안 죽게 아주 약하게 만들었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 요거를 오늘 이제 태풍 힌남노가 다행히 여기는 이제 충남 예산이고요. 거의 피해 없이 비만 한 이틀 그냥 많이 내리더니 오늘은 지금 날씨가 쨍하고 햇빛이 쬐요. 그래서 일단 여기다 햇빛에다 이제 노출, 일단 일광욕을 시켜보고, 지금 현재 이쪽 마당에는 그 백 리터짜리 물통에 포르말린 이 퍼센트 용액을 만들어서 소비를 한 일곱 장에 여덟 장인가 넣어 놨어요. 소비가 이제 물에 둥둥 뜨니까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뚜껑을 강제로 덮고 그 위에다가 물통을 올리고 물통에 물을 이제 채워놨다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것도 제가 엊그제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일단 포르말린 용액 속에 소비를 집어넣어서 소독을 해보고, 그 포르말린은 저 벌이 전멸한다고요. 아주 맹독성 물질이고, 포르말린은 그게 방부제로 쓰는 약이라 일반인은 살 수도 없어요. 사업자 등록증 제출하고 그 관련 서류를 넣어야 돼요. 신분증도 내야 되고. 저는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해서 지금 소비를 넣어 놨는데, 저도 물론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이게 정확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여기가 충남 예산이고요. 이 밖에 전투기가, 군용기가 저 하늘로 비행기가 하도 많이 날아다녀서 전투기 소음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말을 하다 제가 자꾸 끊고 그러는데요. 여러분이 보시는 동영상은 제가 그 잡음 제거를 필터를 적용을 해서 여러분이 보시는 동영상에는 잡음이 안 나오지만 원래 동영상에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전투기 소리가 굉장히 그 녹음이 지금 많이 돼 있어요. 여기가 시골이라 뭐 전투기 소리가 엄청나게 센데도 그냥 별로 모르고 지납니다. 서울 같으면 난리 나겠죠. 김포공항에 그 민항기, 에? 그 항공기 소음 때문에도 얼마나 난립니까? 그런데 여기는 뭐 공군 전투기가 뭐 시도 때도 없이 떠도, 이게 아마 시골이라 산이고 그러니까 나무나 풀 이런 데서 소리를 흡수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 귀에 들어도 별로 거부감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김포공항 근처에서 어 뭐 오랫동안 사업을 하다가 왔으니까요. 여기 이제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여기 예산으로 왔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곰팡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곰팡이가 소비를 다 메웠어요.
이거는 글쎄요, 이게 만일에 소독을 한다고 해도 이걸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보니까 어떤 분이 이런 거 아까워하지 말고 다 태워버리고 새 걸로 하는 게 낫다고 그러는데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어, 공소비가 없어요. 지난번에 열 몇 개 태워버렸고 그냥 섞어 저 소비소충이 만발해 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 소비 어, 벌통 속에 넣어 놓았거나 포르말린 속에 지금 담궈 놨다고요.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공소비를 좀 넣어줘야 돼요. 벌통에 제가 지금 오월 오일 날 벌 두 통을 사가지고 와서 유월 초순까지 열한 통까지 늘렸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사과의 고장이라 과수원도 많고 주변에 제초제들도 많이 피고 농약도 많이 쳐서 어쨌든 벌이 하도 많이 죽어서 지금 여섯 통으로 줄었어요. 여섯 통은 뭐 월동군이 충분합니다. 지금 사 매, 오 매, 육 매로 그것도 압축돼 가지고, 그러니까 소비를 넣어줘야 된다고요. 계속 사양을 하고 사양액도 수혈을 하고 화분떡도 수혈을 하기 때문에 소비를 넣어줘야 알을 더 날 거 아니에요. 지금은 꽉 찼는데 소비가 있어야 넣죠. 전부 이 모양인데. 그래서 지금 막 오늘 비가 그치자마자 지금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 지금 포르말린 용액 속에 담가 놓은 소비는 내일 꺼내서 그냥 넣으면 벌이 전멸한다고요. 그러니까 물속에 또 한 삼 일 담궈서 포르말린 용액을 완전히 약효를 날려보내고, 그리고 나서도 강군의 그 봉군에 한 개를 넣어봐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빨라야 사 일이나 오 일 후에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지금 공소비 여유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입니다. 일단 오늘은 비큐어액은 소비를 보관하기 위해서 소비를 이렇게 보관, 소독하는 용도는 눈곱만큼도 효과가 없다. 이게 아주 입증이 됐잖아요. 곰팡이가 아주 만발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소비를 보관하려면 이게 소비에다가 이렇게 뿌려버리면 이제 소비에 곰팡이가 슬으니까, 소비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이렇게 아주 깨끗한 소비일 경우에 이렇게 비닐봉지 속에다 소비를 집어넣, 집어넣고 주정을 여기다 이제 종이컵으로 한 두 컵이나 세 컵 비닐봉지 밑 안에다 집어넣으란 얘기죠. 원액을, 주정 원액을. 그리고 밀봉을 하면은 주정이 이게 술 원료잖아요. 알코올이라고, 알코올 주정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제가 구입한 건 구십오 퍼센트짜리인데요. 그러니까 그 알코올 그 훈증이 돼가지고 벌들이 아닌 이제 무슨 벌레가 안 생긴다는 얘기, 뭐가 치료가 된다는 게 아니고 주정이. 그래 저는 이제 주정으로 한번 시도를 했다가 효과가 없는 것으로 저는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비큐액을 분사를 한 건데, 비큐액은 이 석고병 약이니까 나는 혹시라도 다른 곰팡이나 이런 데 효과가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곰팡이가 아주 만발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비큐어액으로 소비해서 저 보관할 때 비큐어액을 분사해서는 어, 소비가 깨끗하게 보관이 되는 게 아니라 아주 곰팡이가 슬어서 소비를 다 버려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